필름이 다 오징어처럼 찌그러지고 꺾이고 해갖고 그냥 셀로판지로 변한 거죠. 필름 선택에 문제가 있다는 얘기죠. 안녕하세요. 저는 썬팅 경력 28년 차 글라스틴트 대표이기도 한 최윤석입니다. 오늘은 셀프 썬팅 직접 가능한가 라는 주제를 놓고 여러분과 같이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 전에 인터넷 웹사이트에서 검색을 합니다. 썬팅 필름, 자동차 썬팅 또는 자동차 윈도우 필름 이렇게 검색을 해서 보고 있습니다. 일반인들이 자동차 썬팅을 자기 차에 대해 하려고 특정 필름, 그레이드를 사려고 하면은 대부분 구입할 수 없는 경우가 많고요. 아주 저사양, 제일 밑에 그레이드를 팔거나 이름이 없는 경우가 많죠. 일반인들이 썬팅을 하는 것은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는 장소에 대한 부분. 요즘 다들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이 많고 아파트 같은 경우 대부분 그렇게 밝지가 않죠. 썬팅 필름이 여기 매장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밝은 조도에서 하거든요. 그래서 해도 이 먼지나 티클 또 필름의 마감 선이 보이지가 않는데 지하실에서 주차장에서 한다라고 하면 조금 어둡겠죠. 시공을 하는데 불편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도구류에 대한 부분이고요. 제 작업대의 도구들을 개수를 세보면 대략 한 30가지 정도 돼요. 근데 일반 분들이 도구를 쓰신다 하면은 웹에서 제공하는 도구만 살 수밖에 없는 구조죠. 세 번째는 실패에 대한 불안 심리. 사장님, 필름을 사서 시공을 했는데 다 실패했어요. 붙이긴 붙였는데 필름이 다 오징어처럼 찌그러지고 꺾이고 해갖고 엉망진창이 된 거죠. 그랬더니 필름값 다 날리고 샵에 와갖고서는 그 필름을 또 떼어내야 돼. 본드가 유리에 다 묻어 있잖아. 떼어내는데 1시간 반 걸려. 또 열선 같은 경우에는 잘못 떼어내면은 열선이 나갑니다. 열선에 한 줄 나가면은요, 그 한 줄이 안 들어와요. 사실 유리 바꿔야 됩니다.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결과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좀 어려움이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로 이물질이 많이 들어간다. 처음, 두 번째, 세 번째, 한 10번째 시공하기 전까지는요, 먼지에 대한 개념도 아예 없습니다. 어떤 먼지가 유입이 되는지, 공기 중에 떠다니는 먼지인지 아니면 바킹 안에서 나온 먼지인지, 당연하게 먼지가 유입되는 통로를 모르기 때문에 먼지는 무조건 많이 들어간다. 두 번째는 필름의 씹힘이죠. 좁은 공간에서 넓은 유리 쪽으로 피는 순간에 필름이 꺾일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썬팅을 배운 사람들이 1년 또는 2년이 지나야 조금 깨우치고, 매일매일 본다고 해서 해결되는 게 아니고 직접 실행을 해봐야 되는데, 10번, 20번 붙인다고 해서 씹힘을 방지할 수는 없다, 예방할 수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게 두 번째. 세 번째는 이제 버블 같은 건데요. 길 가시다 보면은 열선에 이렇게 동글동글동글한 풍선처럼 일어난 유리들 많이 보셨죠? 저게 뭔가 패턴 필름 붙였나? 라고 <laughs> 이해하시는 분들 계시지만 멀쩡했던 검정색이 갑자기 풍선 같은 것들이 생기는 경우가 버블 현상입니다. 필름 선택에 문제가 있다는 거죠. 필름 선택을 잘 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네 번째로는 변색입니다. 길거리 가시다 보면은 꼭 필름이 그 보라색으로 보이는 필름들이 있습니다. 이 필름이 처음에는 검정 필름이었는데 왜 빨간색, 자주색으로 변하는지 아시는 분은 아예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거는 완전히 색의 구조가 다 깨져버린 겁니다. 그냥 셀로판지로 변한 거죠. 변색 탈색에 대해서 일반 소비자가 될지 안 될지 예상할 수도 없을 뿐더러 변색에 대해서는 전혀 예측할 수 없다. 그것은 필름 선택에 문제가 있다는 얘기죠. 썬팅을 잘 하시려면 샵을 찾기 전에 내가 어떤 브랜드의 어떤 제품을 할지 결정하십시오. 브랜드 하나를 선택해서 그 브랜드의 시공 잘할 만한 곳을 서칭하셔야 됩니다. 그 사장님한테 필름 선택과 농도, 그 다음에 이 차에 맞는 칼라가 뭔지 조언을 듣고 필름을 선택하시는 거죠. 그런 방법이 좋은 방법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필름 선택과 시공할 곳을 찾는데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 아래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답글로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